네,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이천십삼 년 십일월 고일 이십칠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 고르는 표현이고요. 자, 먼저 one way to make a pursuer work harder까지 볼게요. to부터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one way를 꾸며주겠죠. 즉 추격자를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것. 자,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나왔는데요. 추격자가 더 열심히 일한다는 건 더 열심히 추격한다는 거죠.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추격자를 힘들게 만드는 방법, 한 가지 방법이 바로 지그재그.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자, 여러분 뱀이 쫓아올 때, 뱀한테서 도망갈 때도 지그재그로 뛰면 뱀이 잘 못 쫓아온다고 하죠. 자, 그래서 a rabbit running from a coyote, for, for example. 나왔네요. For example이 맨, 맨 먼저 나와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자, running부터는 run 동사가 아니니까 묶어주면, 어, coyote, 코요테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그런 토끼가, 이게 지금 분사가 rabbit을 꾸며주고 있고요. 얘가 does not run endlessly. 그죠? 무한정 도망갈 수 없다는 얘기예요. 무한, 무한정 도망가지 않아요. In a straight line. 어떻게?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계속해서 끝까지 도망가지는 않습니다. rabbit이 결국 택하는 방법이 지그재그라는 얘기죠. Instead, 대신에요. 연결어구 두 개 연속으로 나와줬어요. It moves quickly back and forth. 앞뒤로 막 왔다 갔다 뛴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forcing forced the coyote to change direction. 즉 원래는 force A to B라는 구문인데요. A가 B 하도록, 강제로 B 하도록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의미, 어, 이 force에 대한 주절의 주어가 it입니다. It은 바로 rabbit일 거고요. 이 rabbit이 능동으로 이걸 행동을 취하느냐 혹은 수동으로 이걸 당하느냐, 이걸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 rabbit이 forcing ing입니다. 누구로 하여금? 코요테로 하여금 change direction, 그죠? 강제로 방향을 바꾸게 만드는 거예요. And make make sharp turns too. 그리고 날카로운 회전, 즉 급커브, 네, 급회전도 네, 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change하고 make가 지금 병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zigzagging, 지그재그로 가는 것이 동명사 주어고요. Is easier for a rabbit. 토끼한테는 더 쉽다. 근데 which is small, 자, which is small, 콤마 콤마 괄호를 묶어주면 토끼가 작다는 거죠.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고요. Than for a larger coyote, 즉 더 큰 코요테보다, 코요테에게보다 작은 토끼에게 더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The coyote also cannot tell. 여기서 tell은 말하다가 아니죠. 얘는 당연히 말 못하는 거고. 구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자, what 또는 when the rabbit will run. 자, what하고 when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뭐냐? 뒷문장이 완벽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보란 얘기죠. 어, 선생님, 선행사는요? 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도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고요. 관계부사 같은 경우에는 선행사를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선행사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선행사보다는 뒷문장을 봐야 되겠죠. 그죠? The rabbit will run. 자, 일형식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이죠. When이 답이 된다는 거죠. This way or that. 자, 이쪽 길 또는 that way, 저쪽 길 이런 뜻입니다. 즉, 코요테는요, 토끼가 언제 이쪽 혹은 저쪽으로 뛰어 도망갈지 알 수 없다. 구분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 So, 그래서 it cannot plan. 그래서 그 녀석은 계획하지 않습니다. <coughs> 계획을 못한다. Its next move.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it은 또는 its는 코요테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코요테는 계획을 할 수도 없고요. 그죠? 자신의 다음 동작을 계획할 수 없습니다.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연결어구지만 좀 약하네요. 얘는 The rabbit makes the chance, 아, chase more. 자, make 만든다 동사, chase 그 추격을 목적어를 더 뭐뭐하게. 여기 뒤에는 목적 보어 자리입니다. 자, 목적 보어 자리에 부사 나올 수 있나요? 못 나옵니다. 소거법 지워버리고 답은 difficult 이렇게 찍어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 추격을 더 어렵고 tiring 힘들게, 이거 형용사잖아요. 그죠? 형용사, 형용사 이렇게 연결해서 병렬로 봐도 되겠네요. 즉 코요테로 하여금 더 지치게 만듭니다. Though a coyote may still succeed in catching its prey. 자, 비록 코요테가 아마도 여전히 어, succeed in 성공한대요. 뭐에? Catching its prey. 먹이를 잡는 데에 성공할지라도 there is a chance. 어떤 기회가 있대요. That it may tire out, give up and go look for an easier meal. 자, 여기서 that은 동격의 that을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It may tire out. 여기서 it은 코요테입니다. 코요테가 어, 지치고 또는 포기하거나 그리고 go 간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Look for an easier meal. 더 쉬운 어, 먹잇감을, 사냥감을 찾기 위해서 간다. 그래서 병렬, 동사의 병렬로 지금 이어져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뭐 그래서 결국에 답은 forcing 그다음 when difficult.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문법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 여러 가지 색깔 그 볼펜 돼 있는 게 지금 누가 가져갔나 어디 잃어버렸나 아까까지만 해도 썼는데 없어졌어요.
자, 일단 갈색으로 표시를 해야겠어요. 자, 먼저 to가 나와줍니다. 아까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음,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게 되고요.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오는 것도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갈색 펜이 보기가 안 좋네요. 노란색 사인펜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 ing 능동 현재 분사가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잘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연결어가 지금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너무 바싹 붙어 있기는 한데 연결어구는 언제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잘 봐도록, 아, 봐두도록 하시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부사들도 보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뭐 보기로 나왔던 건 안 나올 것 같고요. 여기다 force A to 요게 오히려 더 중요하겠죠. 여기를 만약에 change, to change가 아니라 changing 이렇게 쓴다면, 그리고 여기도 making 뭐 이렇게 쓴다면 안 되겠죠. 이 두 개 묶어서 기억을 하나 해 놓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말씀드렸죠. 선행사가 rabbit입니다. 그 다음에 비교급이 나온다는 거, 그죠? easier, 그 다음에 larger 이렇게요. 어, 선생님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아닙니다. 이거는 여기서 larger는 coyote만 꾸며주는 거고요. The coyote, 즉 이 명사에 대한 관사기 때문에 the 플러스 최상급을 여기서 떠올리시면 안 돼요. 음, 그 다음에 뭐 this way or that 이거는 여기서는 뭐야, 지시 형용사죠. 그래서 중요하지 않고요. 뭐 지시하는 내용이 거의 다 뭐 coyote 아니면 어, 대명사들이 지금 coyote를 가르치는지 토끼를 가르치는지 가리키는지 이거는 한 번씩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도 나온 거고 어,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전치사 ing 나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may 때문에 조동사 때문에 동사 원형의 병렬이 일어나고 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주제는 없고요. 어, 뭐 주제나 제목을 굳이 정한다고 하면은 제목 같은 경우에는 추격자를 힘들게 만드는 법 이렇게 뭐 하시면 되겠죠. 그죠? 또는 뭐 추격자를 힘, 주제를 굳이 한다면은 추격자를 힘들게 만들려면 지그재그로 뛰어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쉬운 내용이었고요. 이십팔 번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